네, 안녕하세요. 10월 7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복된 주일을 지나게 하시고 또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반 한 주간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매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주께서 주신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당면한 모든 문제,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제 이 모든 것들을 협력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미국을 정말로 아름다운 나라로 만들 대통령을 선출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악의 세력들은 다 물리쳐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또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아픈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325장 부르겠습니다. 예전 찬송가는 359장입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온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 두 절 읽어드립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입니다. 예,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특별 메시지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우리 제목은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불평하고 있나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불평하고 있나요? 여러분, 홈리스가 구리 광산 부호 고모로부터 무려 2천여만 불의 어마어마한 그런 유산을 상속받았는데 이 주소 불명으로 연락이 되지 않아서 그 유산을 상속받지 못한 채 이 사람은 이제 홈리스였기 때문에 이렇게 거리를 전전긍긍하다가 크리스마스 전날 역사에서 객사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흑인 노예는 죽으면서 주인이 죽으면서 5만 불을 상속을 했는데 돈을 쓸 줄 몰라서 그 돈을 쓰지 못한 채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들보다 억울한 이들이 있을까요?
돈이 없어서 못 쓰는 것은 참 할 수 없지만 돈이 그렇게 많은데 그 엄청난 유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받지 못한 채 그것을 쓰지 못한 채 죽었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보다 더 억울한 이들이 바로 예수 믿는다고 예배당에 나와 예배 드리면서 매일 삶 가운데 불평과 원망과 염려와 낙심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하고 싶은 거 하고 놀 거 다 놀고 죄책감이 없이 살다가 죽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배에 나온다고 헌금 내고 죄책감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하다가 그러면서도 늘 염려와 불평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것보다 더 억울하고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부르는 노래 가운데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이런 찬송이 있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노래를 좋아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위로를 받아야 되나요? 여러분, 언제까지 그리스도인들이 불평과 원망과 낙심 가운데 살아야 되나요? 여러분, 왜 이렇게 살고 있는가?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나 많은데 이것을 누리며 살기보다도 갖지 못한 것, 받지 못한 것에 연연하며 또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냐고 울고불며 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기보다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을 주시나요? 불평과 원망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중국 속담 가운데 기적은 하늘을 나는 것도 아니고 물 위를 걷는 것도 아니고 지금 땅에서 걸어다니는 것이다 라는 속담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걸어다니고 있다면 이것이 기적입니다. 매일매일 기적의 삶을 살고 있는데 왜 불평과 원망과 염려가 떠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안구 하나 갈아 끼는데 1억이고 또 신장을 갈아 끼는데 3천만 원이고 심장을 갈아 끼면 5천만 원, 간 이식을 받으면 7천만 원. 여러분, 우리가 두 눈 뜨고 건강하게 걸어다니고 있다면 51억 원의 재산을 가진 것이고 산소 호흡기를 1시간 사용하는데 36만 원이라는데 여러분, 스스로 호흡할 수 있다고 하게 되면 매일 860만 원을 벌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 왜 우리가 불평하며 원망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며 살고 있나요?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지금 천국은 우리에게 임하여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천국과 연속 선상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가지고 있고 천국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의 특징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과 평강을 잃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기쁨을 우리에게 충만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사단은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이 하나님의 선물인 평안과 기쁨을 빼앗아 가려고 갖은 발악을 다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로 염려와 걱정에 시달리게 하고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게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걱정에 시달리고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에베소 6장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했는데, 여러분, 우리로 전신갑주로 무장하며 살라 그랬는데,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무장해제 상태에서 사단에게 농락을 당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전신갑주는 구원의 투구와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허리띠와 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 그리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인데, 여러분, 이 중에서 공격용 무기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수비할 뿐 아니라 방어할 뿐 아니라 성령의 검으로 악한 마귀의 근 공격을 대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살면서 부모 슬하에서 편안하게 성장한 사람도 있고, 그러나 일찍 조실부모하고 어려운 삶을 산 사람도 있죠. 좋은 환경에서 좋은 배우자 만나 편안하게 산 사람이 있는가 하게 되면 알코올 중독자 남편과 가정폭력에 시달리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더 이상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내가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을 불평과 원망과 염려로 가득 차게 하는 사단의 궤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사단의 이런 악한 이런 궤계를 물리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말씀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나의 옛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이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분 나쁜 일을 당하고 모멸감을 느낄 때 우리 감정이 폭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억울해하지 않고 죽은 사람은 모멸감을 느끼지도 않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으로 살아났다. 여러분, 이 말씀이 나의 현실이 되게 해야 됩니다. 둘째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도저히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닥쳐와도 그 어려움조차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요 과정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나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는 내가 당한 일은 재앙이 아니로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그것조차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지금 내가 당한 이 고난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라는 것을 믿음을 알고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염려와 낙심과 불평은 끊임없이 찾아오죠. 그때마다 우리는 이 구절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염려를 바로 기도로 바꿔야 됩니다. 평안과 기쁨을 빼앗아가려는 악한 사단의 궤계를 기도로 물리쳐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평강을 주십니다.
여러분, 염려가 찾아올 때마다 즉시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아이고 죽겠네. 여러분, 이것은 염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 앞에다가 먼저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죽겠습니다. 주님, 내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염려가 닥쳐올 때마다 언제 어디 있던지 간에 즉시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평강을 주십니다. 마지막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4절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공동체의 삶에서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공동체 생활을 할 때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도 칭찬과 격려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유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 가운데서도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산을 멀리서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나 가까이 가보면 그 산에는 수없이 많은 더러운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멀리서 보면 아름답지만 가까이 대하면 허물투성이, 이것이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현미경으로 보지 말고 망원경으로 봐야 됩니다. 허물이 있어도 모른 체하고 허물을 덮고 장점을 칭찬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관계를 잘 맺는 비결입니다. 에베소 4장 2절 3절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아무리 빚이 많다 할지라도 빚보다 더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아무리 걱정스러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강을 누리고 있는 사람은 그 걱정 가운데서도 여러분 염려하지 않습니다. 걱정을 이겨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불평과 원망과 염려 가운데 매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땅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고 내 마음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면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천국이 임하며 천국이 확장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시고 그리고 나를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천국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우리들 더 이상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며 불평하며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어디 가든지 내가 가는 곳곳마다 천국이 임하며 천국이 확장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